던 진우 역할의 진영 배우님입니다. 네, 가운데 부탁드릴게요. 네, 시선은 저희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네, 중앙 봐주시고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하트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왼쪽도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까지 개별 컷 진행하고 잠시 대기해 주시면 다시 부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구진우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워낙 원작의 가진동 천윤시 배우가 이 작품으로 사랑받다 보니까 같은 캐릭터를 좀 연기했던 부담감은 없었는지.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제 원작이 있고 너무 훌륭한 배우분들께서 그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처음에 이제 캐스팅 제의를 받았을 때 조금 부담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워낙 저도 그 원작의 팬이었기도 했었기 때문에요. 근데 어, 좀 많이 생각했던 게 그냥 저만의 느낌이 있고 저만의 느낌으로 한번 해보면 또 다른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좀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원작을 많이 봤었지만 그 뒤에 이제 캐스팅이 된 후부터는 원작을 절대 보지 않고 그냥 어 최대한 그 어릴 때의 생각, 어릴 때의 나의 감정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어 최대한 그렇게 좀 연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진영 씨는 이제 내 안의 그놈으로 이제 큰 사랑받고 영화는 또 많이 오랜만이잖아요. 좀 소감 어떠신지 궁금하고.
내 안의 그놈 이후 제가 보니까 한 오 년 정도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영화를 너무 하고 싶었지만 또 이제 뭐 상황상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다른 작품들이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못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근데 그 영화에 대한 저는 그 애정이 너무 커서 이번에 사실 그 시절을 하게 되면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오랜만이다 보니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간 느낌? 뭔가 첫, 처음의 느낌이 좀 들어서 약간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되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교복부터 사회인까지 모두 직접 표현하신 소감과 또 스크린으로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 진우의 아버님께서 굉장히 누드톤을 하시던데 현장 비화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교복 입는 거 너무 좋더라고요. 네. 제가 그래도 작품에서 교복을 입는 작품들이 꽤 많아서 뭔가 그래도 좀 익숙했는데도 어, 이번에는 뭔가 더 새로운 느낌이 있어서 사실 교복을 입었을 때 와, 진짜 뭔가 어렸을 때로 뭔가 돌아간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사실 되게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성웅 선배님께서 <laughs> 사실 어, 정말 나와 주실까부터 고민을 많이 했던 어, 그런 거였는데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또 흔쾌히 어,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는데 또 거기 안에서 막 어쨌든 약간 노출을 좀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드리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죄송하고 <laughs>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약간 어, 핸드폰 안에 있는 사진 앨범의 맨 위에 있는 그런 <laughs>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 어, 추억이 그리울 때 뭔가 이렇게 한 번씩 끝까지 올라가서 한 번씩 옛날에 어땠는지 사진을 보고 그때를 추억하는 뭔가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뭔가 같이 울고 웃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입장하실게요. 입장하실게요. 네, 여기 빨간 마크 있는데 서주시면 돼요. 시선은 오른쪽 먼저 보실게요. 손하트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가운데 보실게요. 네, 왼쪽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선아 역을 맡은 다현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워낙 원작의 가진동 천연시 배우가 이 작품으로 사랑받다 보니까 같은 캐릭터를 좀 연기했던 부담감은 없었는지.
되게 오래전에 원작을 봤었어요. 되게 몇 년 전에 희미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 대본을 받은 순간부터는 일부러 원작을 꺼내보지 않았습니다. 뭔가 저만의 색깔로 선아를 표현하려고 선아라는 캐릭터를 만들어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감독님께서도 선아라는 캐릭터를 만들어갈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고 함께 네, 만들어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 다현 씨는 이제 영화가 처음이시잖아요. 그 좀 어떠신지 궁금하고 좀 배우로 데뷔하시게 된 좀 이유도 있으신지도 좀 궁금하고요.
저는 이제 영화 첫 데뷔작인데 너무너무 떨리고요. 기대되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주실까 궁금하기도 하면서 어, 설레는 마음으로 이십일 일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우라는 꿈은 어, 사실 조금 오랜, 오래전부터 마음 한켠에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몰랐고, 그리고 기회가 작년부터 생기기 시작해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작년부터 연기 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어, 네, 굉장히 떨리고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복부터 사회인까지 모두 직접 표현하신 소감과 또 스크린으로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
어, 저는 그 연습 생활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다 보니까 학교 종 치자마자 바로 회사에 출근해야 하고 막 이런 일상이 있었는데 학창 시절에. 근데 저희가 영화 촬영장에서 정말 교실에서 칠판 앞에서 그 책상 앞에서 막 교복을 입고 앉아 있는데 정말 그때로 돌아가, 돌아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어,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음, 뭔가 그때를 떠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멤버들 같은 경우도 지금 개봉 앞두고 있는데 트와이스 멤버들 같은 경우 또 어떤 말이나 응원 같은 거 해줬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멤버들은 음, 굉장히 기대된다고, 너무너무 궁금하다고, 그리고 그 예고편을 봤어요. 그래서 단톡방에서도 막, 아, 기대된다고 얼른 보고 싶다고 언제 개봉하냐고 하면서 이제 오늘 시사회가 곧 있는데 멤버들이 와서 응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멤버들의 응원을 받아서 예, 열심히 저도 영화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 영화는요. 어, 첫사랑부터 꿈, 청춘, 친구들과의 우정 정말 많은 것들을 다루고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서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면서 여러분들의 첫사랑은 어땠는지, 그때 그 친구들과의 추억은 어땠는지 회상하면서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우리가 우리 모두가 바쁜 일상 속에 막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옛날에 생각했던 것들을 잊고 살 때가 많잖아요. 근데 어, 옛날에는 난 이런, 이런 꿈도 꿨었지, 맞아, 나 이런 거 해, 하고 싶었지, 맞아, 그랬던 적 있었는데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어, 끄집어내면서 저희 영화 보시면서 조금 더 뭔가 힘을 얻으시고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서로에게 설렜던 순간 한 가지씩 꼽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로 설렜던 점은 저는 늘 설렜습니다. <laughs> 뭔가 아무래도 좀 몰입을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어 진짜로 어느 순간부터 제가 어 다현 씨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요. 어 다현 씨, 다현아, 어느 순간부터 너가 아예 선화로 보여 라고 뭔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고 나서부터는 계속 그 설렘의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도 모든 장면이 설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그 선아가 진우의 영향을 받아서 처음으로 선생님께 목소리를 내는 장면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다 같이 복도에서 기마 자세로 벌을 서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는 정말 좀 찐으로 설렜던 것 같아요. 선아가 울면서 막 웃는데 그 선아의 작았던 세계를 진우를 통해서 선아의 세상을 조금 확장시키게 되었고, 그리고 정말 우리들만의 추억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촬영하면서 정말 설렜던 것 같습니다.
비주얼부터 되게 애틋하면서도 설레고 알콩달콩한 첫사랑을 느낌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게 표현하셨는데 두 분이 어떤 대화 나누면서 준비하셨는지.
어, 아무래도 진짜 이 많은 것들을 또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아서 사실은 어, 다현 씨랑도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리고 어렸을 때 또 이제 어떤 생각으로 사, 살았는지, 그리고 또 좋아했었던 감정은 어째, 어땠었는지 좀 많이 추억을 돌이켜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현 씨랑도 같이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저희가 촬영 들어가기 전에 그 안무 연습실 같은 사바, 사방이 거울로 된 곳을 빌려서 리허설도 해보고요. 또 대본 리딩도 많이 해보고 또 촬영 전날에 다 같이 감독님 방에 모여서 저랑 진영 선배님이랑 또 감독님이랑 그 다음날 찍을 씬에 대해서 또 되게 많은 고민과 어, 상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기대 이상으로 선배님이랑 호흡 좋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너무 선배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감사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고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두 분이 생각하시는 둘만의 케미가 가장 잘 보였던 씬을 각자 하나씩 꼽아주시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저는 어, 그 소나기 씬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하려고 그랬었어요? 그럼 딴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네, 저는 어, 조금 슬프지만 너무 좋은 케미가 났었던 씬이 있는데요. 그 이제 선아가 수능을 망치고 이제 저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달려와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씬이 있는데요. 사실 리액션 하는 것도 까먹을 만큼 너무 다현 씨가 몰입을 하셔서 저도 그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이 좀 정말 진짜같이 찐, 찐같이 느껴진 그런 씬이 있었는데요. 정말 진짜 같은 그런 상황이 저한테는 어, 좀 뭔가 슬프지만 좋은 케미가 나온 씬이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네, 방금 선배님께서 소나기 씬 말씀 주셨는데 제가 어, 선아 그 선아와 진우가 그 버스 정류장에서 소나기가 오는 날 막 물장난을 치는 장면이 있어요. 그때 리허설 때는 어, 그냥 한- 물에 한 요 정도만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 <laughs> 카메라 레디 액션 하는데 진짜 찐으로 얼굴에 제대로 물이 맞아서 어, 제가 정말 연기가 아니라 진짜 찐으로 당황해서 어, 어이구 하고 리액션이 자동으로 나와서 어, 그때 막 물장난 치면서 그 모습이 어, 그때 청춘들의 모습이 예쁘기도 하고 그 씬이 케미가 좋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에 엔딩 오에스티를 같이 부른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사실 부르기도 했지만요. 저희가 어, 작곡도 함께 하고요. 작사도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너무 영광스럽죠. 이게 같이 주인공으로 찍는 것만으로도 사실 너무 뜻깊은 그런 건데, 사실 같이 곡을 만들어서 그게 크레딧에 나온다는 거는 정말 길이 길이 남을 수 있는 뭔가 추억 같기도 하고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작업을 할 때 정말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작사는 여러 번 해봤는데 작곡까지 하는 거는 이번 오에스티가 처음이라 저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의미 있는 어, 작업이었고, 그리고 작업도 실제로 너무너무 즐겁게 했어요. 이제 감독님께서도 같이 작사를, 작사는 감독님께서도 해주셨는데, 어, 뭔가 그 가사를 쓸 때 되게 진짜 진우와 진짜 선아의 마음으로 가사를 썼기 때문에 더 뭔가 잘 나왔던 것 같고, 음, 앞으로도 뭔가 그 노래를 많이 많이 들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 내가 정말 이 영화의 진심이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